자, 안녕하십니까, 유일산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사전 정보 전혀 없이 일단 무작정 끌려왔는데 오늘 김피디가 원픽했는 그곳 한번 물어볼까요? 김피디 여기 어디지?
자, 안녕하세요, 김피디입니다. 여기는 제가 예전에 일할 때부터 여기 왔었던 곳인데요. 어, 거창에 업무 보러 오면은 항상 여기밖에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거창의 맛집이 이렇게 검색하시면 여러 군데 나오지만 노포 스타일 정말 맛집 한번 와보고 싶으시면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김피디가 원픽했는 곳 바로 경남 거창군 거창면 봉천식당입니다. 먹으라고? 이제 먹으면 된다고? 사장님 맥주 한 병 주세요.
어허.
고기 있으니까 맥주 한잔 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그 늘상 내가 핑계를 대지만 오늘은 고기가 있기 때문에 반주.
짠.
이것을 마셔불면 우리는 거시기요.
일단 고기부터 좀 먹어볼게요. 아, 이거, 이거 데울까? 데워야 되나?
조리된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먹어도 돼요.
가볍게 가열 좀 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뭔 맛이지? 일반 고추장 맛이 아니고 끝에 뭔가 조금 다른 맛이 살짝 올라오는데, 근데 이게 막 불편한 올라옴 이런 게 아니고 맛이 좀 독특하다. 맵지는 않고, 어, 맵지는 않고, 그렇다고 해서 아니, 이거 일반, 일반 그냥 음식점에 팔고 있는 두두치기처럼 그렇게 막 달달하지도 않고 그냥 고, 연한 고추장 맛에, 아, 이거 정확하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막 그렇게 맵지는 않아요. 막 맵지는 않아 가지고 일반 여자분들도 먹기에는 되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이거 우리 김피디가 얘기했던 게 그 밥 비벼 먹기에 딱 좋은 거라 했거든. 근데 딱 그 정도 맛이에요. 하고 된장찌개를 한번 볼까요?
근데 된장찌개가 그렇게 막, 뭐 까맣고 뭐 이런 건 아니네. 된장찌개는 그냥 촌된장, 할머니가 탁 고 막 끓여가지고 주는 그 촌장으로 끓여주는 그런 딱 된장 맛. 맛있어요. 된장도 일단 맛있어. 하고 이런 데 오면 가장 좋은 게 반찬들을, 밑반찬 같은 거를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이게 되게 정갈하고 맛있는 집들이 많거든. 이거는 콩나물 무침. 콩나물 무침도 그냥 간간하니 깔끔하고 아삭아삭하고 그렇게 많이 삶은 것 같지도 않고 딱 그렇고. 얘는 뭐예요? 얘는 뭐지?
음, 낙지죠?
오징어 색깔. 나 오징어 색깔 못 먹는데.
비비가 다 먹을 거예요. 놔주세요.
아, 방송을 위해서. 못 먹지만 방송을 위해서. 그냥 젓갈. <laughs> 젓갈인데 무말랭이 같이 있으니까 그냥 오징어젓에 그냥 무말랭이를 섞어가지고 먹는 것 같은데, 무말랭이도 약간 쫄깃쫄깃하고 어 그렇네요. 자, 그리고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이, 이 보이세요? 계란? 이 몇 개예요? 와, 이 계란, 계란을 인당 두 개씩 주셨는데 아닌데? <laughs> 총 여덟 개. 계란 여덟 개. 어우, 이거는 계란,
내가 볼 때는, 내가 볼 때는 인당 두 개씩 갖다 됩니다.
음, 이거는 그 안 바쁘실 때 오시면은 얼마든지 리필 해드린대요. 그 요거는 밥하고 비벼 먹기에 딱 좋게 나오는 것 같고, 인당 두 개씩은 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반찬도 그냥 좀 간간하니 깔끔한 편이고, 된장은 그냥 촌된장 같, 촌된장, 촌된장으로 끓였는 것처럼 그렇게 고소한 맛 나고, 두루치기는 그렇게 맵지가 않아요. 맵지도 않고 그렇게 막 달달하고 이렇지도 않고 딱 밥 비벼 먹기 딱 좋은 거. 일단 그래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일단은 김 피디님 이렇게 먹는 거 맞나요?
음, 네, 맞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고기 넣고
그래갖고 고기 먹고.
뭐 맞나?
비비가, 아, 역시 경험자의 말을 들어야 되지. 이렇게 해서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뭐 해도 되겠지.
이렇게 비벼 먹으면 되죠.
제 막 섞여. 뭐 하나하나 하나가 되는.
근데 밥도 많아. 밥도 많아.
비벼?
이게 그냥 공기, 공기 사발이 아니고 이거 완전히 이 탑을 같은데 이거?
막 비벼. 이렇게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얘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반, 반주로 또 짠.
짠.
우리는 거시기요.
존나 비벼!
먹기 전에 항상 좋아. 먹어볼게요.
굶주린 유 대표.
<laughs> 굶주린 유 대표. 음. 근데 저는 조금 간을 세게 먹는 편이라서 약간 좀 싱거운 맛도 없지 않아 있긴 있어요. 근데 요거는 그렇게 뭐 그냥 비벼 먹고 하기는 그냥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세진 않고. 근데 저는 요런 데다가 이제 막 청양고추 같은 거 막 넣고 막 이렇게 먹겠죠. 근데 맛은 있다. 아, 그냥 이래. 아, 막 혼자 먹으려고 하니까 막 자꾸 미안해가지고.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게 근데 솔직히 조금 고추, 매운 고춧가루가 살짝 들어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그냥 음, 음, 음.
매우 매운 취향에 그게 맞겠다. 음.
그러니까 매운 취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호불호 자체가 좀 갈릴 수는 있겠다. 맛없다는 게 아니에요. 기호의 차이, 취향의 차이. 그래서 만약에 아, 나는 좀 매운 맛이다. 먹고 고추 있거든. 고추 한번 먹어주면 되지 뭐. 음.
그분이 오셨어요.
아, 아, 매운 취향은 이렇게 먹으면 된다. <laughs> 아, 매워라. 아,
나는 좀 맵찔이라 가지고 저 고추를 한 번도 안 먹었는데 많이 맵려나?
아, 많이 맵다. 아.
진짜?
내가 매운 거 진짜 좋아하는데, 아, 진짜 맵다. 그냥 이렇게 살짝 살짝 잘라서 넣어가지고 그냥 같이 비벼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조금 조금 잘라서 물어. 식사 잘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배불러게 먹고 나와가지고 어, 잘하고 나왔고, 오늘은 저희가 경남 거창까지 왔는데요. 저희 영상이 대구 경북권 뿐만 아니고 나아가서는 저 경상권까지 같이 촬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관심이 지속적으로 필요하고요. 영상 한번 보시고 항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